네, 매직 루프를 만듭니다. 네, 매직 루프는 아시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사슬 3코를 떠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한길 긴뜨기를 13코를 떠줍니다. 네, 사슬 3코가 한길 긴뜨기 한 코죠. 그래서 총 14코의 기본 코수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네, 한길 긴뜨기 사슬코 3코 포함해서 총 14코를 떴습니다. 그러면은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죠. 그래서 한 단을 마무리를 합니다. 바로 사슬 3코를 뜨고요. 그 사슬코 빼뜨기 했던 코에 다시 한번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떠서 각각 한길 긴뜨기 한 코씩 코를 늘리게 되므로 전체 두 단째 코수는 28코가 되는 겁니다. 한 코에 한길 긴뜨기를 두 번씩 떠주세요. 그래서 저는 한길 긴뜨기 두 코씩 해서 두 단을 뜨고 오겠습니다. 지금 제가 한길 긴뜨기 14코를 떴잖아요. 이게 사이즈가 작으신 분들은 16코를 뜨세요. 그러면은 전체 센치가 6cm가 차이가 납니다. 지금 14코의 한길 긴뜨기는 16코보다 6cm가 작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성인 모자이기 때문에 딱 알맞게 제가 뜨기는 하죠. 근데 만약에 떴는데 사이즈가 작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길 긴뜨기를 16코로 시작을 하시고 그대로 저와 동일하게 뜨시면 됩니다. 이제 세 단째를 뜰 건데요. 이 단은 이제부터 무늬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사슬 3코를 떴어요. 그러면은 다음 한길 긴뜨기에는 앞걸어뜨기를 떠주셔야 합니다. 지금 한 코에 제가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떴죠. 예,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떴습니다. 그러면 이 한길 긴뜨기에서 두 코씩 코가 늘어나요. 지금 하나, 둘, 셋, 네 코가 있죠. 여기서 두 코씩 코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뜰 거예요. 그리고 다시 두 코씩 코가 늘어나고 또 각각 한 코씩 한 코씩 뜹니다. 그러니까 이 단을 잘 보셔야지 계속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한길 긴뜨기에는 기둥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을 떠주세요. 지금 기둥 코에 떴던 그 한길 긴뜨기에 앞으로 걸어서 앞걸어뜨기 한 코를 뜹니다.
다음번 한길 긴뜨기에 기둥 코에다 한길 긴뜨기 한 번, 다시 그 한길 긴뜨기 전체에 바늘 걸어서 앞걸어뜨기 한 번, 각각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떠줄 건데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에는 기둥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뜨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는 앞걸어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이 두 코에서는 코가 지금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각각 지금 한 코씩 총 한길 긴뜨기 4코에서 두 코씩 코가 늘어날 거예요. 자, 다음번 코에 기둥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그 한길 긴뜨기 바늘 찔러 뜨고 앞걸어뜨기 한 번, 다음 한길 긴뜨기 기둥 코에다 바늘 찔러 뜨고 한길 긴뜨기 한 번, 그 한길 긴뜨기에 바늘 찔러 뜨고 앞걸어뜨기 한 번, 각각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뜨는데 첫 번째 한길 긴뜨기에 기둥 코에는 한길 긴뜨기 한 번을 떠주고요. 다음번 한길 긴뜨기에는 앞걸어뜨기를 떠주세요. 같이 똑같이 또 진행을 할게요. 다음 한길 긴뜨기에 이제 두 코씩 코가 늘어나는 거예요. 기둥코에 한 번 떠주고 그 한길 긴뜨기 자체에 바늘을 찔러 떠서 앞걸어뜨기 한 번, 다음 한길 긴뜨기 기둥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을 떠주고 그 한길 긴뜨기에 앞걸어뜨기 한 번. 네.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뜨는데 첫 번째 한길 긴뜨기에는 기둥코에 한 번을 떠주고요. 다음번 한길 긴뜨기에는 걸어뜨기 한 번. 다 앞걸어뜨기로 뜨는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코가 늘어난다고 했습니다. 다음번 한길 긴뜨기에는 기둥코에 한 번 떠주고요. 그 한길 긴뜨기 자체에다가 바늘 찔러 떠서 앞걸어뜨기 한 번. 다음 한길 긴뜨기 기둥코에 한 번, 그 한길 긴뜨기 자체에 바늘 찔러 떠서 앞걸어뜨기 한 번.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뜨는데 한 코는 한길 긴뜨기를 기둥코에 한 번 떠주고요. 다음번 코에는 앞걸어뜨기 한 번. 네, 이렇게 반복적으로 뜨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 기둥코에 떠주고요. 그 한길 긴뜨기 걸어 떠서 한 번 떠주고, 옆에 코에도 마찬가지로 기둥코에 한 번 떠주고, 그 코 한길 긴뜨기 자체를 앞걸어뜨기 한 번 떠주고, 각각 한 코에 하나씩 기둥 코에다 한길 긴뜨기 한 번 떠주고 그 다음번 한길 긴뜨기는 앞걸어뜨기 한 번 떠주고요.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두 코씩 코가 늘어난다고 했습니다. 그 코에 앞걸어뜨기 한 번, 다음번 한길 긴뜨기 한 번, 그 한길 긴뜨기 자체에 앞걸어뜨기 한 번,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먼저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고요. 그 다음번에는 앞걸어뜨기 한 번 떠주고, 그러면 이제 두 코가 남아있죠. 두 코는 이제 코가 한 코에 하나씩 코가 늘어납니다. 한번, 마지막에 한번, 다시 앞걸어뜨기 한번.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수가 이렇게 맞아지게 되는 거죠. 사슬 세 번째 코에 바늘 찔러 떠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네, 이제는 하나, 둘, 세 단, 네, 이제 네 단째를 뜨죠. 마찬가지로 사슬 세 코를 뜨고 우리 앞걸어뜨기를 떴잖아요. 그 앞걸어뜨기 뜬 코는 그대로 똑같이 앞걸어뜨기를 뜨시면 됩니다. 앞걸어뜨기 떴던 코에 한길 긴뜨기로 앞걸어뜨기를 뜨고요. 사슬 한 코를 떠주세요. 그러신 후에 한길 긴뜨기는 그냥 그대로 한길 긴뜨기를 떠주고요. 앞걸어뜨기 떴던 코는 앞걸어뜨기로 한 코 떠주고 사슬 하나, 마찬가지로 한길 긴뜨기 기둥코에는 그냥 그대로 한길 긴뜨기를 떠주고요. 앞걸어뜨기 떴던 코는 같은 방법으로 떠줍니다. 사슬 한 코를 뜨셔야 돼요. 이 사슬 한 코에서 다음 단 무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사슬 한 코를 꼭 떠주셔야 합니다. 한길 긴뜨기 기둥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 앞걸어뜨기는 같은 방법으로 뜨고요. 사슬 하나를 뜹니다. 그렇게 해서 이 한 단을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단 뜨고 올게요. 네, 이제 마지막에 두 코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냥 같은 방법으로 뜨시면 돼요. 앞걸어뜨기 마지막에 이 사슬 세 코, 이 전 코가 있죠. 여기에 걸어뜨기를 떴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걸어뜨기를 뜨고 사슬 한 코를 떠줘야 되죠. 여기서도 우리가 앞걸어뜨기를 뜨고 사슬 한 코씩을 떠줬기 때문에 마지막에도 사슬 한 코를 떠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여기도 이제 다음 단에 무늬를 떠야 되기 때문에 사슬코를 떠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슬 세 코를 뜨고요. 걸어뜨기 했던 코에 앞걸어뜨기 마찬가지로 떠주시고요. 사슬 한 코를 뜨고 이제 조개 무늬, 그러니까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떠줄 건데 어디에다가 찔러 뜨냐면 우리 지금 앞걸어뜨기 뜨고 여기 사슬 한 코를 떴잖아요. 이 사슬 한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떠주세요. 마찬가지로 앞걸어뜨기 한 코 떠주고 앞걸어뜨기 떴던 코에는 그대로 뜨는 거예요. 앞걸어뜨기를 사슬 한 코를 뜨고 여기 지금 이 전 단계 앞걸어뜨기 뜨고 우리 사슬코 한 코 떴습니다. 사슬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떠주세요. 앞걸어뜨기 떴던 코에 같은 방법으로 뜨고요. 사슬 하나를 뜨고 사슬 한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 두 번. 쭉 같은 방법으로 뜨시면 됩니다. 걸어뜨기 떴던 코에 한번 똑같이 떠주고요. 사슬 한 코 뜨고 걸어뜨기 떴던 사슬코를 떴던 코에 한길 긴뜨기 두 번. 걸어뜨기 떴던 코에는 앞걸어뜨기 뜨고 사슬 하나 뜨고 사슬코 자리 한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 두 번. 이렇게 해서 쭉 뜨고 올게요. 앞걸어뜨기 몇 개인지 한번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개의 걸어뜨기가 돼야지 맞게 뜨시는 거고요. 그거 계산은 제가 요거 뜨고 한번 해볼게요. 앞걸어뜨기 한번 마저 뜨고 이 지금 사슬 세 코를 뜨고 세 코 우리 뜨면서 이렇게 이 단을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여기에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떠주셔야지 합니다. 떠주셔야지 맞게 뜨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 세 코. 이렇게 돼야지, 한 번만 뜨면 되겠네. 한 번. 두 개가 아니라 한 번을 떠야지 맞게 뜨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 시작을 할 때 사슬 세 코가 한길 긴뜨기 한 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길 긴뜨기 하나 뜨고 사슬 세 번째 코에서 빼뜨기로 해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이거 계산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시작 코스 한길 긴뜨기를 14코를 했잖아요. 14코에서 앞걸어뜨기가 지금 이게 21개가 됐어요. 이게 21입니다. 그러면 21 빼기 제일 처음에 우리 원형 했을 때 14코니까 7이 됐죠. 네, 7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7번에 이 밑에서 지금 7번에 앞걸어뜨기, 그러니까 한 코에 두 코씩, 네, 한 코에 두 코씩을 7번을 지금 뜬 거예요. 그래서 걸어뜨기가 21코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다음 단 진행을 할게요. 지금 한길긴뜨기 두 코씩을 어디서 우리가 시작을 했냐면 여기 이 사슬코에서 무늬를 시작을 했잖아요. 한길긴뜨기 두 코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실을 끊지 않고 빼뜨기로 사슬 여기 이 코까지 이동을 합니다. 사슬 코. 사슬코가 되는 거죠. 우리 걸어뜨기 뜨고 사슬 한 코 떴잖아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떴기 때문에 이 사슬코 한 코에서 무늬 시작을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한 번을 뜨는 거죠. 바로 앞걸어뜨기 한 번 떠주고요. 이 사슬 세 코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한길긴뜨기 한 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두 코를 뜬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네, 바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두 번, 앞걸어뜨기 한 번 뜨고요. 사슬 한 코를 뜨고 사슬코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번. 같은 방법으로 뜨시면 됩니다. 전단의 무늬랑 같아요, 지금. 그래서 한 단을 뜨고 오겠습니다. 마지막에 앞걸어뜨기 한 코 떠주시고요. 사슬 하나 뜨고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는 사슬 우리 두 코씩 무늬를 떠서 떴잖아요. 이제 세 코씩 뜰 거예요. 그러려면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듯이 앞걸어뜨기 우리 사슬 한 코를 떴죠. 여기까지 빼뜨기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제일 자연스럽게 뜰 수 있는 방법이에요. 사슬 한 코 자리, 사슬 세 코를 뜨고 한 개 긴뜨기를 두 번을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 자리에 떴습니다. 앞걸어뜨기 똑같이 한 코 떠주고 사슬 한 코를 떠주세요. 그 후에 요 밑에 단 사슬 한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 세 번.
다시 앞걸어뜨기 한 코 떠주고요. 사슬 한 코를 떠주세요. 이 패턴은 같기 때문에 제가 굳이 느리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또 느리게 하면 느리게 한다고 <laughs> 하셔가지고요. 예, 제가 그냥 제 기준대로 할게요. 예, 사슬, 한길 긴뜨기 3번. 네, 이렇게 마찬가지로 앞걸어뜨기 한 번을 떠주고요. 사슬 한 코를 뜨고 사슬 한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 3번. 이렇게 해서 이제부터는 이제 점점 이렇게 오므라들 거예요. 지금 한길 긴뜨기 3코 이 한 단을 뜨고 같은 방법으로 한길 긴뜨기 3단 뜨고, 아니 3코 뜨고 앞걸어뜨기 뜨고 사슬 하나 뜨고, 예, 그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뜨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 사슬 자리에서 무늬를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 단마다 빼뜨기 이동을 하셔서 사슬 한 코 자리까지 이동하신 후에 다시 사슬 3코 뜨고 한길 긴뜨기 2번 뜨고 앞걸어뜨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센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정수리에서부터 챙 전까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센치 재고 다음 단부터는 챙을 뜰 거예요. 그래서 챙 전까지가 18cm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무늬를 한길 긴뜨기 3개씩 떴죠. 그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단을 떴습니다. 빼뜨기로 이동을 했습니다. 사슬 3코를 뜨고요. 한길 긴뜨기를 3번을 떠주세요. 그러니까 한길 긴뜨기가 4번이 되는 거예요. 사슬 3코, 지금 세운 코를 떴잖아요. 그거 포함해서 한길 긴뜨기를 4번을 떠줍니다. 앞걸어뜨기 한번 떠주고요. 사슬 2코를 떠주세요. 다시 사슬코 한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 4번. 다시 앞걸어뜨기 한번 떠주고 사슬 2코, 한길 긴뜨기 4번, 앞걸어뜨기 한번 떠주고 사슬 2코, 한길 긴뜨기 4번. 네, 이런 식으로 한 단을 쭉 떠주세요.
네, 같은 방법으로 한길 긴뜨기를 4번을 뜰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뜹니다. 사슬 3코 뜨고 한길 긴뜨기 4번을 뜨는 거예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앞걸어뜨기 한 번 뜨고, 네, 사슬 2번 뜨고 한길 긴뜨기 4번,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 4번, 앞걸어뜨기 1번, 사슬 두고, 네, 이런 식으로 네, 한 단을 또 똑같이 떠주세요. 네, 이제는 한길 긴뜨기를요 5개를 떠줄게요. 그거를 네, 두 단을 뜹니다. 둘, 셋, 세 개, 네 개, 다섯 개. 사슬 3코 포함해서 네, 한길 긴뜨기 5개를 떠줬어요. 이게 무늬가 늘어나면서 이제 챙 부분이 되는 거겠죠. 앞걸어뜨기 한 번 뜨고 사슬 2번, 한길 긴뜨기 5개. 네, 다시 앞걸어뜨기 한 번 떠주고 사슬 2개, 한길 긴뜨기 5개. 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제가 한 단을 지금 떴죠. 그러면 다시 한 단을 더 떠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제 앞으로 조금 이렇게 들리듯이 보이잖아요. 우리 작품을 다 뜨고 나면 항상 스팀 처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스팀이 없으신 분들은 그래도 다림질을 좀 한번 해주세요. 물을 뿌리고 다림질을 한번 해주시면은 떴던 편물이 가지런하게 다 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쁘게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한 단을 더 뜨고 올게요. 네, 이제 마지막 단을 한번 떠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빼뜨기 자리가 보이지가 않죠. 네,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뜨시게 되면은 빼뜨기 자리 없이 예쁘게 뜨실 수 있습니다. 빼뜨기로 이동을 합니다. 이제는 한길 긴뜨기를 8개를 뜰게요. 사슬 3개 포함해서 제가 지금 한길 긴뜨기 3번을 떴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걸어뜨기 사슬 2코를 떠주시면 돼요. 사슬 한 코 자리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슬 2코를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 8개. 8개가 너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7개를 뜨셔도 됩니다. 7개를 떴어요. 그러면 한 개의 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뻐 보이지 않을 것 같고요. 그냥 예쁠 것 같아요. 7개를 떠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 단을 뜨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에 실을 끊고 정리를 할 건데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바늘보다 작은 코바늘을 준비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돗바늘이 있으시면 돗바늘로 준비를 해서 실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냥 이 바늘로 하셔도 되는데요. 이 바늘로 이제 실 정리를 하게 되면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편물에 바늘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돌려서 떠놨던 편물 무늬 안에다 실을 당겨서 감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늘을 좀 작은 걸 쓰니까 훨씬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번 매듭을 지어주면은 아무래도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이렇게 이 안에도 우리 원 만들어서 지금 매듭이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이 모자 편물이 굉장히 쭈글쭈글하죠. 이건 이제 제가 이따가 한번 다림질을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뒤집어서 완성을 했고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다림질을 제가 한번 하고 왔는데요. 확실히 안 한 거하고 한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작품을 다 뜨신 후에는 이렇게 다림질을 한번 해서 가지런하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작품을 하시더라도 뜨개의 편물은 다림질이 맨 나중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시면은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뜰래였습니다.